네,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요번 편은 서전기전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서전기전. 충분히 쌍봉 쪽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예, 쌍봉 쪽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예, 특징을 보면 조정 받을 때는, 예, 거래량이 없죠. 예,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 이것도 옛날에 한번 제가 봐놓은 거네요. 예, 그래서 저도 좀 장기로 뭐 이런 걸 잘 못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좋다라고 말씀드린 종목들은 이게 기존에 제가 해놨던 거거든요. 이게 언제나지 뭐 영상에 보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디서 찾아보면은. 예, 그래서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 아프리카에서 좀 또 분석을 해드리는 경우도 좀 많아서, 예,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아프리카 방송하는 날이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이나 심심하신 분들 놀러 오시고요. 예, 매주 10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서 또 매수 포인팅 한번 잡아 드릴게요. 매수 포인팅 언제라 그랬죠? 241선이 올라섰을 때죠. 예, 뭐 보통 요 정도 라인으로 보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갖고 계시면 언제죠? 241선 이탈 안 하면 그냥 갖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예. 자자자는 부평초처럼 흔들리지 마시고 쭉 갖고 가시게 되면 얘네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그냥 뭐 3,200원대에서 17,400원대까지 그냥 쏘서 올란 거죠. 예. 이게 영업이익이 많이 난다고 좋은 거죠. 예. 근데 그 상태에서 그 판단을 보는 게 아니라 이 회사 가치는 뭐 여러 가지로 봐야죠. 부채 비율, 유보율, 자본금 뭐 이런 걸로 쭉 봐야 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괜찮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만 팔으셔서도 100% 이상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흐름대에서는 장기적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 제가 이제 포인트 체크한 데 있죠. 예, 여기가 2월부터 3월, 예, 그리고 여기가 2월부터 사이클 1년째가 되는 거죠. 예, 사이클까지도 전부 다 보셔야 되고, 자, 거래량이 우선 고점 올라갈 때는 볼 필요가 없어요. 왜? 고점으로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상태에서도 지금 거래량 터져주는 게 바닥에서, 예, 사인이 나왔더라. 그럼 언제냐? 얘도 241선 위에 올라섰을 때가 매수 포인트겠죠. 예. 제가 241선 위에 올라섰을 때 사시라고 했던 종목 몇 개가 있어요. 뭘까요? 예, 이거 안 사면 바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예, 이게 다 이렇게 들어간 건데, 그 중에서 보험주 하나를 말씀드렸죠. 그건 아직 241선 위에 안 올라갔어요. 악랄하게 흔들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판단이 나면 갈 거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죠. 예, 그렇다고 너무 길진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주철관, 예, 그것도 약 올리고 있죠. 제가 분명히 그때 말씀드렸어요. 예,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한다고. 예, 그래서 자, 근데 이 차트를 보게 되면 이게 241선과 120선이 데드 크로스 나온 게 있습니다. 그게 안정적이에요. 예, 그게 안정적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눌림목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잡으면 안 돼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잡으면 안 되고, 자, 어디서 잡느냐? 예, 역사를 보면서 잡아요. 역사를 보면서, 예, 역사를 보면서, 예, 잡으면 됩니다. 예. 역사를 보면서 잡게 되면 실패할 일이 없죠. 예. 지금 위에 뭐 여기에 또 이제 라인이라서 이렇게까지만 잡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잡으면 요 세 선이거든요. 예, 여기만 이탈 안 한다면 그냥 우선을 갖고 가시는데, 자, 어디냐? 예, 얘가 비빌 언덕이 여기 있어요. 비빌 언덕이 있기 때문에, 예, 비빌 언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린 건데, 자, 고점 대비 퍼센테이지로 보면 어떨까? 지금 현 상태에서 이걸 잡는다? 예. 자, 지금 이 현 상태에서 이걸 잡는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13,000원대에서 17,000원대 좀 괜찮은 수익이 나오는 것 같죠? 한 30%가 나오나요? 3113, 16,000원이네. 33은 9, 3, 3, 1, 3, 3, 3, 9, 4,000원대네요. 4,000원대. 그러면 지금 17,000원대가 나오네. 그쵸? 예. 17,400원대. 예, 30% 정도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도 수익이 작은 편은 아닌 거죠. 계산 잘못했나? 예, 맞죠? 4,000원대면은 예, 거의 이 정도 봉우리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죠. 예. 아까 전편에 이제 한신기계 쪽을 말씀드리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를 뚫고 올라주면 예, 충분히 더 갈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근데 아직도 데드 크로스 라인이 남아 있어요. 121선이 아직 데드 크로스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게 좀 찜찜하긴 합니다. 예, 원래는 꽈서 가야 되는데, 예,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하냐면 이 상태에서 놀다가 바닥으로 한번 쭉 쳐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갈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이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단기적으로 짧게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가는 건 요 정도까지만 보시는 게 맞긴 맞습니다. 예, 우선은 이 박스권 안에까지는 안착이 가능하다고 판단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먹거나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볼 때 좀 줄여서 보자. 예, 줄여서 보면 이것도 한번 이게 다죠. 예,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큰 박스권이 하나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얘네가 예, 큰 박스권이 만들어진다는 게 뭐냐면, 자, 여기서 예, 출렁 출렁 예, 이런 식으로 가는지 아니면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받쳐주는지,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 포인트를 한번 좀 보시고 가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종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한 번에 다 때려 놓다 보니까 이렇게 세세한 설명을 안 넣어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맞는지 아니면 어제 저편하자고 하는 거죠. 솔직히 그거 언제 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 이거 편집하고 이거 저도 몰랐는데 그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려면 예, 이 분수당 뭐 시간이 꽤 걸려요. 예, 분수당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그걸 한 번에 통짜로 올리고 편집을 계속 지금도 지금 아까 전에 앞에 한신기계를 지금 <laughs> 저 뭐야 그 뭐라 그래 녹화 저 뭐라 그러지? 하여튼 뭐 그걸 하고 있거든요. 예, 하고선 다시 유튜브에 올려야 되거든요. 야, 이게 시간이 좀 걸리긴 걸려요. 그래도 뭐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예, 한번 보는데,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게 제가 거드린 지지선이 뚫리면 웬만하면 빠져주세요. 빠져주시고 다시 치고 올라갈 때 잡으시면 됩니다. 왜 그게 안 되는지 모르. 저도 잘 안 되긴 해요. 예. 솔직히 배울 때 누군가 가르쳐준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그래서 독학으로 거의 공부를 했기 때문에 19살 때부터 지금 한 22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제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시게 되면 웬만큼 잘 맞는다 이 친구가 해주는 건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하고는 좀 틀리다라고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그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자, 지금 흐름 자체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올릴 수 있다. 이게 꼬리로 달지 몸통으로 뚫고 올라갈지는 미지수다. 예, 지금 근데 거래량 자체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 죽었다고 말씀 못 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우선 포기하시기보다는 지지라인을 잡아놓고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아요. 그 다음에 이게 조정받을 때는 어느 식으로 조정, 악랄한 것들은 막 이렇게 진짜 개처럼 물고 늘어져야 될 때도 있거든요. 예, 그때는 어디까지 빠지냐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 예, 뭐 악랄한 놈들 걸리게 되면 여기까지도 빠집니다. 그러면 거의 여기 부분이죠. 지금 받쳐주는 데서 자 보세요. 차트라는 거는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걸 빨리 얼마만큼 빨리 캐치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저는 이거 해석이라고 말씀드려요. 예, 해독하고 해석해야지만 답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자, 기존에 비빌 언덕이었는데 뚫고 올라갔으면 괜찮죠. 근데 힘을 잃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 음봉 나올 때 거래량 한번 보시겠어요? 예. 이 음봉 나올 때 거래량, 여기서 증거 1이 나오는 겁니다. 이 거래량으로 이만큼을 떨긴다? 예, 뭐였죠? 뭔가 악재가 나왔나? 예. 거의 하한가로 떨겨버렸죠. 하한가로 떨기고 어때요? 조정을 받고 있죠. 예, 조정을 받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61선이 왔어요. 이거 다 말해도 되나? 예, 뭐 어쨌든 뭐 그때그때 틀리니까. 예, 61선이 왔고 꺾여 올라갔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61선 꺾여 올라갈 때만 사도 되는데, 예, 그쵸? 이거는 바닥쪽에서는 효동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61선이 틱한다 그러죠, 제가. 예, 61선이 꺾여서 올라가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정을 받다 고이평선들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잠시만 목이 말라서 잠깐만 한잔 먹을게요. 자, 그러면 흐름 탔으니 가야죠. 예, 가고 있는 거고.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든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대신에 장이 좋을 때, 장이 평균일 때, 장이 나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평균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테마와 섹터를 같이 두셔야 되고, 거래량을 분석하셔야 되고요. 예, 이런 걸 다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고 주변 말만 듣고 주식하신다, 정말 하지 마세요. 예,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식이라는 건 고도의 과학과 심리전입니다. 예, 그거를 못 이겨내신다면 하시면 안 돼요. 맨날 멘탈 뭉개지고 나가고. 예. 자, 적은 금액으로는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가벼우니까. 하지만 큰 돈을 넣게 되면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세력이 포용할 수 있는 금액까지만 넣으셔야 됩니다. 예, 그것도 중요합니다. 예, 한번 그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요거는 제가 잡아놓은 지지라인 뚫리지 않는다면 저는 한 25%에서 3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